임신 육 주 수요일 기도 축복의 길. 그러므로 형제들아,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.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아기가 성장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부부의 인격을 성장시켜 주시옵소서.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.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함이라. 고 말씀하신 아버지, 저희가 열 달의 여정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게 하시고 이 과정을 통해서 온전하게 성숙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검진을 통하여 태아가 잘 자라고 있음을 확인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. 이미 태아의 뇌신경이 조직화됐고 눈, 코, 입과 함께 각 장기의 기초가 형성되었음을 보니 너무나 신기하고 감사합니다. 태아의 뇌가 조성되는 그 순간부터 지혜롭게 하시고 온전한 뇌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손수 믿어 주시옵소서. 그리고 태아의 손을 축복하셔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힘쓰는 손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